현실에서 살 때는요, 제가 이 세상은 우주처럼 커. 근데 나는 먼지 같아. 그래서 나 같은 하찮은 존재 하나 없어져도 이 세상은 아무렇지 않지? 나는 너무 하찮하고 비천한 존재야. 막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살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다른 사람은 되게 커 보이고 나는 작아 보이고. 그러니까 이 열등감, 굴욕감 때문에 더 괜찮은 척. 나는 작지 않다고 보여주려고 막 스스로 막 자기 암시하면서 잘난 척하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무시하면서, 왜 무시당할까 봐 너무 두려운 약자니까 힘을 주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힘을 주고 사니까 사람을 만나도 너무 피곤해. 그러니까 어떤 대인관계나 이런 걸 되도록 줄이고 집에 오면 막 쓰러져 자고. 너무 인생이 이게 하루하루 살아내기가 힘들어. 이게 무슨 행복하려고 사는 게 아니라 뭔가 사람들에게 나는 괜찮다 보여주려고 사는 전시형 인간 같아. 막 이렇게 옛날에는 예쁜 옷을 입어도 이렇게 사람들에게 지지 않으려고 내가 더 이뻐야 돼. 막 이렇게 경쟁심? 그리고 저 여자는 돈도 많고 잘 산다는 걸 인정받기 위해서 입고 뭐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보여주기 위한 삶? 너무 두려우니까 무시당할까 봐. 나는 작은 존재 약자라고 느끼니까. 근데 지금은 그렇게 느끼지 않거든요. 내가 우주란 걸 알았어. 세상과 나는 대등하고, 그리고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나를 사랑한다고. <laughs> 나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찡그리는 사람은 아유 저 사람은 뭔가 되게 아픔이 많은가 봐. 나한테 사랑 달라고 저러는 거지. 나를 보고 웃는 사람은 아유 저 사람 날 좋아하네. 이렇게 다. 그러니까 편안해요. 두렵지가 않고. 그리고 어디 가나 내 집 같아. 처음 만나는 사람도 알던 사람 같고, 그러니까 친구한테 웃어주듯이 이렇게 웃어줄 수가 있고, 그리고 쫄지 않아. 약자라고 느껴지지 않아요. 그렇다고 내가 엄청 강자 같아서 상대는 약자로 보이지도 않아. 우리 모두 다 그냥 존엄한 인간 강자야. 친구야. 이렇게 느껴져요. 그러니까 되게 편안하고 인생이 막 잘 보여야 되고 뭔가 살아내야 되고 잘 뭐 성공 성취를 해야 될 어떤 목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음을 느끼면서 어울려서 재미를 느끼면서 살아내는 소꿉놀이 하는 느낌? 그래서 재미가 지죠. 재미지죠. 세상 살면서 재미를 진짜로 느낀 게 이 마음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. 되게 재미있고 그리고 감사함이 시시때때로 많이 올라오고.